문체부 장관상을 받았고요. 2017년도에 국무총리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이상으로는 또 더 올라갈 데가 없죠. 그래서 대통령상으로 올라간 거죠. 그래서 계속 10년간을 도전을 해가지고 이뤄낸 성과인데 중간에서 다 그냥 포기할 수도 있는 문제인데 끝까지 계속 책을 내고 계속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런 영예를 얻은 건데, 제가 대통령상 받았다고 제가 밑에 밑에 동생한테 전화를 하니까 그게 명칭이 장애인 문화예술대상이에요. 아우, 창피스럽게 장애인 문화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조금 뭔가 아픈 애인데, 아픈 애 그런 반응. 예, 그럼 내가 세계에서 상을 타야 네가 진정으로 축하를 해줄 거냐 그렇게 말을 했지만은 그럼 노벨문학상을 타야 되겠네 하는 그런 생각까지 하고 있습니다. 하여간 장애인으로서 장애인이니까 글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만일 장애가 없다면은 이렇게 함몰해서 할 수 있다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이게 없어요. 그냥 놀러 다니고, 몸 관리해서 수영이나 달리고 나 그러지 누가 이걸 앉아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장애인 예찬론자라는 말도 듣는데요. 장애가 있으니까 그래요. 인간이라는 게 장애가 없는 사람 사실 따지고 보면 거의 없죠. 좀 표나는 장애가 있다는 것뿐이죠. 그걸 가지고 제가 이제 대통령상 수상 소감에서 그런 걸 했습니다. 인간은 정신 90, 정신 50%, 몸 50%로 형성이 되어 있다. 아니, 몸이, 내 몸이, 나는 내 몸을 30%고 30%이라서 그래도 인간이니까 정신이 70%다. 그걸로 산다. 당신이 몸 50%, 정신 50%라 해서 그게 제대로 자랑을 하지 말라 이거죠. 내가 몸이 10%고 정신이 90%가 되더라도 나는 제대로 된 인간이다. 완전히 0%가 될 때까지, 몸이 0%가 될 때까지 나는 살 것이다. 0%가 되면 물론 자유를 얻겠지만은 그런 수상소감을 그렇게 남겨가지고 좀 유명합니다.
어쨌든 뭐 이 편견이라는 게 사람들의 편견이라는 게 어떻게 희석시킬 수는 없더라고요.
네. 네네, 그렇죠.
몸이 불편한 거는 불편한 거고 또 정신적으로도 어떤 장애적인 요소들이 지금 육체는 멀쩡해도 그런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인지를 못하니까.
네네.
예. 그리고 지금 작년에 그렇게 큰 상을 받으셨는데 아마 이 큰 상을 받기까지는 선생님이 어떤 확고한 작품 세계를 갖고 있고 또 창작 활동을 해오셔가지고 그런 상을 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선생님의 확고한 작품 세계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학과 작품 아까도 말했지만 사설, 시조, 소, 조소설인데 우리 고유의 문학을 발전시켜야 된다. 가장 한국적인 문학이 가장 세계적인 문학이다. 아직 우리나라에서 노벨문학상 수상자가 없다는 것은, 문학적으로 그게 없다는 것은 바로 한국적인 뭔가를 못 해냈기 때문이다. 그런 생각을 해서 가장 한국적인 뭔가를 하겠어. 한국어가 또 아름다운 말이 많은데 요즘은 많이 희석이 돼가지고 외래어랑 완전히 잡종 언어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근데 그걸 너무 백안시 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한국어를 많이 살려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시조가 발전이 되어야, 우리 일본의 하이쿠처럼 완전히 시조가 더 좋을 수가 있는데 일본의 하이쿠는 이것저것 팔다리 다 없앤 그런 아주 간략한 그거지만 우리 시조는 완전히 신발까지 다 신긴 그런 아주 멋있는 작품이다. 그러니까 그걸 한번 제대로 발전시켜보자. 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조금 들어 많이 있는 모양인데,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래서 하이쿠처럼 짤막하게 시조를 쓰자 하는 그런 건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죠. 그 시조의 장점, 특성, 그걸 살려가지고 소설로도 할 수 있고, 시조를 하더라도, 평시조를 하더라도 제대로 한번 정말 정말 한국의 문학이란 바로 이런 것이구나 하는 거를 세계가 알아줄 정도로 그 정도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엄밀히 엄밀히 계속 저 자신을 그렇게 담금질을 하고 있는 중이죠.
뭐 케이팝처럼 이 다양한 문화 쪽에서 그런 형식을 빌려서 이렇게 제작이 되고 또 교육도 우리 그 사설시조, 그 판소리나 아니면 그런 식의 어떤 언어를 문학적인 요소를 주입해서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아니요, 우리 한마디 더 할, 그 랩 음악 있죠.
네.
다다다다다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계속 하는 거.
네.
그게 사설시조하고 관련이 있어요. 그 식으로 랩 음악식으로 하면은 아주 성공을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한류가 필요한 거죠.
랩의 역사를 보면은 판소리가, 우리나라 판소리가 제일 먼저 기원이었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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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와, 그게 그거죠. 그 판소리 가락이죠.
예. 예.
이제 사설시조도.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이제 문자를 하다 보니까 사설시조라는 걸로 이렇게 나왔는데, 그걸 그냥 막연히 이렇게 하지 말고 사설시조에 들어가가지고 그걸 하다 보면 아주 제대로, 더군다나 이야기 문학이다. 이 이야기를, 그것도 랩도 이야기 문학이죠. 그 자세히 그 이야기, 내용들이 참 재미있잖아요. 그 식으로 한번 그야말로 케이팝을 만들어 보자 하는 그런 생각.
이 문화가 너무 바뀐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이제 뭐 서구나 유럽이나 축제잖아요. 우리는 놀이인데, 그것도 우리는 이제 마당 안에서 벌어지던 건데, 요즘은 이제 의자에 무대는 따로 있고 관객 의자에 앉아가지고 그냥 바라보는 그 정도로 이제 전락했는데, 이 옛날 한국 정서는 마당에서 같이 어울림도 있고 함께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공연 문화나 뭐든지 그게 이제 너무 서구화돼 가지고 그 변화에 우리가 너무 적응해 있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네.
선생님 작품 많이 내셨잖아요.
네네.
뭐 그 중에서 선생님이 그래도 마음에 들어하는 책이 있다면 한 권을 꼽으라면?
딱 한 것만 꼽으라면은 까오리 빵저죠. 2022년도에 나온 아까 이야기한 700수 사설시조식인데, 그게 까오리 빵즈가 뜻이 뭔가 하면은 인터넷을 쳐보면은 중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을 비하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근데 까오리가 고구려거든요. 그 가오리라고 그렇게 하는데 진짜 중국 발음으로는 까오리예요. 그럼 빨간 줄도 안 꺼요. 까오리가 고구려이고 그걸 고려라고도 하고 고구려, 결국 코리아죠. 빵제는 뭔가 하면 방망이에요. 방망이. 고구려 방망이라죠. 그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리가 조금 신조어에 대해서 사람들이 모두 착각을 하고 그냥 거기에 그냥 빠져가지고 헤매 나오지를 못하는 게 있는데, 이건 중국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에 빠지면 안 되죠. 그게 고당 전쟁 때 연개소문이 이세민이가 끌고 나온 그 20만 대군을 다 쳐가지고 완전히 나중에는 몇천 남을 정도로 그렇게 처물리친 그 이야기인데, 거기에서 방망이가 등장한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얼마나 무서웠으면은 중국 사람들이 까오리 빵저라는 말을 만들어냈겠어요. 그래서 너무 무서웠어요. 고구려 방망이다 그 소리거든요. 완전 우리 자긍심, 우리가 원래 아주 대국이었는데 그거를 저 중국인들, 저 사람들이 먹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자꾸 자꾸 쪼그라들었는데, 나중에 뭐 제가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마고가 거기 있구나. <laughs> 파미르 공원에 있구나. <laughs> 그런 것까지 하는데, 하여튼 자긍심을 많이 일으키는 그런 책이에요. 까오리 빵저가.
그 선생님의 그 이제 작품을 구상을 하시잖아요. 그럴 때 이제 주로 어떻게 영감을 받으시고 주제와 소재는 어디에서 이렇게 가져오시는지.
제가 지금 이제 젊었을 땐 처음에 소설이야 뭐 제 주변 이야기, 제 이야기 그런 걸 해가지고 조금 변형을 시키고 해서 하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더군다나 장애인이고 하다 보니까 좀 제약을 좀 많이 받죠. 그래서 역사에 대해서 역사 같은 거를 이제 자꾸 많이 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이거다 싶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주변 상황을 많이, 지금 제가 작품 하나, 시조를 하나 이제 하나 한 게 있는데, 딱 보니까 유성우, 페르세우스 유성우가 있더라고요. 8월 12일이 아주 절정이더라고요. 별똥비라고 하죠. 그게 막 쏟아지는, 거기에 대해서, 그럼 거기에 대해서 글을 쓰는 거죠. 그 식으로 인터넷 시대다 보니까 인터넷 서핑을 조금 개헤엄이라도 제가 조금 치는 편인데, 그런데 퍼뜩, 아, 저거도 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실제적으로 이제 소설은 단편보다 장편을 많이 쓰는 편인데, 장편을, 역사소설을 가져와 가지고 그거를 제가 이제 양념을 치고 요리를 해서 제가 잘하는 사설시조 쪽으로 만드는 그런 거죠. 하여튼 제가 쓰고 싶은 거는 뭐 현재에 있는 것보다 연암박지원이라든지 목민심서를 12권짜리를 국학자료로 해서 청탁을 해가지고 2년에 걸쳐서 해놨는데 아직 그게 발간이 안 되고 있어요. 완전 한글판 목민심서라고 해놨는데 완전히 출판사에 원고까지 넘어갔는데 아직 그게 안 되고 있어요.
안 되면은 출판사에서 벌써 안 되면 내가 이제 발간을 해도 할 판이죠. 언제고 할 판으로 제대로 돼 있는데, 거기서 보면은 목민심서를 거기 그 정약용에 대해서 하려고 해도 그 소설 목민심서도 있긴 있는데 그 근처에 그런 책들 다 봤는데 다 신통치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이런 것도 필요하지 않느냐. 근데 지금 현재의 사고방식하고 조선시대의 사고방식이 너무 너무 달라가지고 별 효력은 없겠어. 진짜 그대로 목민심서 그냥 그대로 하는 게 낫겠고, 제가 자꾸 그냥 순수하게 소설만 쓴다든지 이런 게 아니고 평론이라든지 학문적으로 좀 이렇게 다각도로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 책이 이번에도 평론집이 나왔지만은 조금 빨리 나오지 않지 않느냐. 다른 사람들은 하고 어떻게 한 해 한 권씩 이렇게 한 해 두 권도 나오고 이렇게 나오느냐 하지만은 그게 다 예전에 다 해놨던 거를 다시 이제 막 해서 보는 거거든요. 그게 결코 하루아침에 된 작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지금 이거는 이런 말 섣불리 발설할 수가 없는데 정말 정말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소설, 정말 멋있는 단행본 하나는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거를 요즘 세대는 너무 옛날 것만 해도 안 되고 지금 것만 해도 그 조금 완전히 조금 쉽게 말해서 개판 세상인 것 같아요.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 세상이에요. 요즘 세상이. 그래서 그렇다면은 조금 요새 뭐 SF 소설도 그 SF 소설이 옛날부터 그렇게 많이 하는 조금 드라마도 그렇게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필요한 지금하고 과거하고 이렇게 전에 그 인터뷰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화상 인터뷰를 연암 박지원과 난정의 인터뷰를 내가 원고를 한번 쓴 적이 있는데 그게 재밌더라고요. 그 당시의 사고방식과 지금 현재의 이 사고방식, 그때의 문화와 현재의 문화를 이렇게 서로 이제 만나게 하는 그런 소설을 제가 조금 더 산다면 해놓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합니다.
저도 <clears throat> 열정적으로 1년에 한 번씩 소설집이 쭉 나오다가 저도 제 정체성에 멈춰버리고 있는 상태인데, 아무튼 1년에 책 한 권을 낸다는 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니죠. 그리고 또 어떤 시대와 현재, 과거와 현재, 어떤 시대적인 괴리감이 있지만 그걸 또 연결할 수 있는 어떤 그 교량적인 그런 문학적인 활동을 많이 해주시니까 감사드리고요.
네.
선생님이 생각하는 이제 전반적인 걸 살아오신 지금 현재의 인생까지 봤을 때 선생님이 생각하는 어떤 가치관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주 적응력이 탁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인간적으로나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나 제가 그 어디에 가든 적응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날 이때까지 잘 사는 것 같아요. 제가 가치관을 적응하고 살자, 최선을 다하자 그러죠.
그리고 지금 이제 선생님도 지금 한국 문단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 한국 문단에 대해서 어떤 변화라든가 아니면 좀 지켜야 될 건 지키고 이건 변화시켜야 될 건 변화시키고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나 개선할 방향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
요즘 한국 문단에서 지금 잡지들도 많이 폐간도 되고 막 그렇게 활동하기가 참 그 뭐 영상 쪽으로 많이 가기도 하고 그런데 <clears throat> 조금 많이 헤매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해가지고 한국 문학방송이니 뭐니 해가지고 막 유튜브를 만들고 시대가 좀 그렇게 하니까 뭔가 좀 중심을 좀 잡아가지고 제대로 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죠. 지금 소설가 협회에서 이제 원고를 달라고 해서 원고 준 게 있는데, 나에게 가장 영향을 끼쳤던 소설, 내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소설에 대해서 한번 써라. 원고지 30매 이내로 써라 해가지고 제가 원고를 보내가지고 그 책이 아마 10월 달인가 나온다는가 봐요. 거기에 이문구 선생님 내 몸은 너무 오래 서 있거나 걸어왔다. 그거를 사설시조다 해가지고 그걸 원고를 준 게 있어요. 그래서 뭔가 가장 한국적인 걸 찾아서 좀 제대로 그 한국만 외국 소설에서도 볼 수 있고 한국 소설에서도 볼 수 있고 그런 작품을 가지고 작품이라고 활동을 하고 있는 게 굉장히 뭔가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한국적인 거를 막 공모도 하고 막 해가지고 가장 한국적인 소설, 가장 한국적인 시, 그런 공모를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사람들이 정신을 아직도 못 차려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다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저 혼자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아마 제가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죽고 나야 각각을 받지 않겠다.
저는 이제 장르가 <clears throat> 좀 이제 몽상적인 소설이라서 이번에 소설가 협회에서도 원고 청탁이 들어왔는데 원고를 보내지를 못했어요. 이제 제가 너무 이제 저에 갇혀 있어가지고 쓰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휴식기를 가지면서 다시 이제 저를 다듬고 있는데, 아무튼 저보다 더 열정적인 선생님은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앞으로 계획은 하는 데까지 하는 거죠. 이제 저는 항상 아주 옛날에 1989년, 1990년 첫 소설이 나올 때 내일은 죽을 수 없는 여자 그렇게 시를 하나 썼어요. 그게 카드까지 나왔었는데 오늘도 숙제를 못 마쳤으니 내일은 죽을 수 없다는 그런 뜻이죠. 그만큼 제가 좀 항상 내일 죽어도 좋을 만큼 항상 둘러봅니다. 내가 내일 죽어도 괜찮나 하는 걸 둘러볼 만큼 그렇게 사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도 담았는데 이 질문이 아마 답하신 것 중에 좀 비슷할 거예요.
네.
그냥 단답형으로 하셔도 되고, 문학과 삶이란 나에게 무엇인가?
네. 문학과 삶이란 나에게
예. 지금까지 붓이나 연필을 놓지 않는 이유, 또 붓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잖아요. 그럼 선생님한테는 어떤 의미일까요? 문학과 예술이라는 건. 짧게 하셔도 됩니다. <laughs>
다른 걸 그게 없이 어떻게 공기와 같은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제가 왜 문학이라는 게 너무 힘들다는 걸 어릴 때 그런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아니, 여기에 들어와 있는 이상 저절로 하게, 그거 어떻게 글을 안 쓰고 어떻게 살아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항상 써야 되겠어. 써야 되고, 다른 사람들 글을 요즘 좀 많이 보고 평을 하고 해주긴 해요. 근데 하기 좀 힘들죠. 이거 어떤 생각으로 썼는데 이렇게 쉽게 쓰냐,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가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죠. 그럴수록 좀 제대로 의미를 부여하고 다른 사람이 내 글을 봤을 때 와 하고 전율을 일으킬 정도로 글을 쓸 수 있지 않겠느냐. 그게 목표죠. 언제고 아주 제가 이문구 선생님 글을 보고는 전율을 일으킬 듯이 누가 내 사후에라도 누가 내 글을 보고 전율을 일으킬 수 있지 않겠느냐. 그 정도로 항상 그런 목표를 세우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책임, 숙제가 항상 머리가 항상 가득 차 있죠. 어떻게 하면 멋있는 글, 어떻게 하면은 정말 불후의 명작을 남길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 그러다 보니까 공기나 마찬가지죠.
문학과 예술은 선생님한테는 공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이 있습니다. 이제 현재 선생님이 미래의 나에게 한마디 얘기를 해주신다면, 자기 자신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영상으로 남으니까.
네, 내가 미래의 나이, 미래의 나가 내가 지금 하는 게 아니고,
나에게. 예. 아니, 현재의 내가 5년 뒤에 나에게.
아직도 살아있구나. <laughs> 아직도 숙제 다 못했나.
<laughs> 예. 그게 끝입니까?
그 간단히, 예, 아직도 숙제가 남았어.
예. 그리고 뭐 독자나 마무리 짓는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서 독자나 아니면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제 글을 읽어주시고 너무 좋아가지고 하룻밤에 두세 번 읽으셨다는 장편소설을 그렇게 읽으셨다는 분들한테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한 번씩 도서관에다가 제 책을 나중에 책을 주문을 했다고, 놔달라고 주문했다고 그런 분들한테도 감사드리고요. 항상 재미나게 읽힐 수 있게끔 제가 그런 목표로 쓰는 거니까 하여간 제 글을 읽어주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인터뷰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